대학교 졸업 후 2년 동안 변변찮은 일 없이 빈둥거리며 지냈더니 집안 어른들은 저를 영 못마땅하게 여기셨죠. 그러던 어느 날 친척이 운영하는 구내 식당에서 일해볼 생각이 없냐는 반가운 제안이 들어왔습니다. 근무 조건도 나쁘지 않았고 사장님도 친척이라 부담이 덜했어요. 아버지의 사촌 형님 아들이니 저에게는 육촌 형님뻘 되는 분이었죠. 식당은 수많은 벤처 기업들이 입주해 있는 5층 건물의 지하에 자리 잡고 있었는데 주변이 공단 지역이라 점심시간, 저녁 시간만 되면 구내식당을 찾는 사람들로 북적여 장사가 꽤 잘 되는 곳이었어요. 식당 규모도 컸고 주방과 홀에서 일하는 직원만 해도 20명이 넘었는데 대부분 50대 전후의 아주머니들이셨죠. 처음에는 낯선 환경에 어색하기도 했고 힘쓰는 일도 많아 솔직히 좀 힘들었어요. 전에 해본 적 없는 일이었으니까요. 하지만 아주머니들이 어린 총각이 새로 왔다고 살갑게 챙겨주시고 농담도 건네주시면서 금세 분위기에 적응할 수 있었어요. 그렇게 구내 식당에서 보름 정도 일했을 무렵 사장님이 갑자기 회식을 하자고 하더군요. 돼지갈비집에서 푸짐하게 고기를 구워 먹고 술잔을 기울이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죠. 기분 좋게 알딸딸해진 채로 2차 노래방까지 가게 되었어요. 김 사장, 마누라 기다릴 텐데 먼저 들어가 봐. 정태는 가면 안 돼. 우리 분위기 메이커 해야지. 유독 저를 예뻐하시던 아주머니가 제가 혹시라도 빠져나갈까 팔짱까지 끼며 2차에 함께 가자고 하시는 거예요. 아주머니들의 뜨거운 성화에 사장님은 택시를 잡아 먼저 보내드리고 남은 사람들끼리 흥겹게 놀기로 했어요. 신나는 노래에 맞춰 춤도 추고 술잔도 부딪히며 짓궂은 농담도 주고받으며 분위기가 무르익었죠. 정태는 애인 있어? 아니요. 솔로입니다. 어머. 어쩌나 외로워서. 그럼 여기 있는 사람들 중에 딱 한 명만 사귀어야 한다면 누구를 택할 거야? 아, 다들 워낙 미인이셔서 한 분만 고르기가 정말 어렵네요. 호호호. 젊은 사람이 처세술이 아주 능글맞네. 그래. 마지막 연애는 언제였어? 글쎄요. 너무 오래전이라 기억도 잘 안 나네요. 어머나, 연애도 자꾸 해야 한다는데 너무 아끼다 썩으면 어쩌려고 그래. 한참 동안 연애를 못 해봤다는 제 말에 아주머니들은 뭐가 그리 재미있는지 깔깔 웃으셨습니다. 살짝 민망했지만 다들 엄마뻘 되는 아주머니들이라 그냥 웃어넘겼어요. 제가 담배를 워낙 빨리 피우는 편인데 50대 조리 담당 아주머니 한 분이 어머, 담배를 얼마나 세게 빨면 저렇게 빨리 피워?
폐에 구멍 나겠네. 근데 다른 건 안 봐서 모르겠지만 빠는 거 하나는 기똥차네 하시며 웃으시는 거예요. 아주머니들은 원래 오지랖이 넓으시니까 별 생각 없이 웃어넘겼죠. 그렇게 석 달쯤 지났을 때 식당 사람들과는 꽤나 허물없이 친해졌죠. 술자리도 잦아지고 하루하루 즐겁게 보냈어요. 특히 친하게 지내는 멤버는 경리 보는 정희 누나, 50대 이혼하신 조리 담당 영숙 이모, 그리고 저, 이렇게 셋이었어요. 우리는 거의 3일에 한 번꼴로 술을 마실 정도로 죽이 잘 맞았습니다. 정희 누나는 노처녀라 혼자 살았고 영숙 이모는 돌싱이라 혼자 살았거든요. 퇴근하고 집에 가도 기다리는 사람 하나 없으니 일찍 들어가 봐야 적적하고 외롭기만 할 뿐이었죠. 그래서 우리 셋은 자연스럽게 술친구가 되었네요. 어느 날 술이 몹시 당기는 날이었는데 웬일인지 다들 약속이 있다고 하는 거예요. 어쩔 수 없이 퇴근하고 집으로 발길을 돌리려는데 영숙 이모가 정태야, 나 너 때문에 약속 깼는데 둘이서 한잔할까? 내가 맛있는 고기 사줄게 하시는 게 아니겠어요? 살짝 분위기가 싸하긴 했지만 좋죠. 한잔해요 하고 바로 따라 나섰네요. 소고기 집에 갔는데 영숙 이모는 이혼하고 혼자 산 지 꽤 오래되었고 아들은 이미 결혼해서 분가했고 저보다 3살 어린 딸이 하나 있는데 아빠와 함께 산다고 하더군요. 영숙 이모에게 그런 사연이 있는 줄은 전혀 몰랐어요. 혼자 사시는 집도 그렇고 차도 당시 그랜저였던 걸 보면 형편이 어려워 보이지는 않았어요. 소문으로는 영숙 이모 시댁이 꽤 부유한 집안이라고 하더군요. 소고기를 얻어먹으며 소주를 기울이는데 술 기운이 조금 오르셨는지 얼굴이 발갛게 달아오르더니 이렇게 젊은 남자랑 술 마시니까 데이트하는 것 같고 기분 좋네 이러시는 거예요. 속으로는 에휴, 나이값 못 하시네 싶었지만 겉으로는 저도 이모님과 데이트하는 것 같아서 정말 좋습니다 하며 능글맞게 받아쳤죠. 그러자 갑자기 정희 누나 이야기를 꺼내는 거예요. 정희, 걔 다른 지역에서 유부남이랑 사귀다가 들통나서 이 동네로 도망쳐온 거잖아 라며 정희 누나의 과거를 폭로하듯 말하더니 저번에 나랑 걔랑 둘이 나이트클럽에 갔었는데 아주 겉모습과는 다르게 끼가 엄청 많더라. 남자를 엄청 밝혀. 아마 오늘도 남자 만나러 갔을걸 하면서 정희 누나에 대한 뒷담화를 늘어놓기 시작했어요. 남자들하고 이야기하는 거 보면 아주 싹싹해. 나는 좀 보수적인 편인데 정태 너랑 같이 있을 때 실실 웃으면서 은근히 남자 꼬시는 것처럼 굴잖아. 속으로 혹시 이 이모 나한테 관심 있나? 하는 생각이 스쳤지만 일단 빨리 이 자리를 마무리하고 집에 가고 싶었어요. 그런데 영숙 이모가 갑자기 뜬금없이 이번 주 금요일에 정희랑 을왕리 가기로 했는데 정태도 같이 갈래? 하고 물어보는 거예요. 집에 가고 싶은 마음에 대충 아, 예. 조심히 들어가세요. 하고 택시를 잡아타고 서둘러 집으로 돌아왔죠. 그리고 다음 주 금요일 퇴근 시간이 되어 집으로 가려는데 영숙 이모가 정태 어디가? 을왕리 가야지 이러는 거예요. 속으로 아, 진짜였네. 뭐라고 핑계를 대지? 고민하고 있었는데 옆에서 정희 누나가 그래, 정태야. 누나도 젊은 남자랑 바닷바람 쐬러 한번 가보자 하며 부추기는 바람에 얼떨결에 함께 을왕리로 향하게 되었습니다. 저녁 7시쯤 을왕리에 도착해서 1차로 조개구이에 소주를 들이켰죠. 날씨가 너무 더워서 금방 술기운이 올라왔어요. 아주머니들은 왜 항상 2차로 노래방을 가는지 또 2차로 노래방에 가게 되었고 그곳에서 묘한 분위기가 감돌기 시작했죠. 정희 누나가 화장실에 간다며 잠시 자리를 비우고 영숙 이모와 저만 남았는데 갑자기 이모가 무슨 노래를 하나 틀더니 정태, 이리 나와봐 하는 거예요. 나가보니 브루스를 추자는 거예요. 저 한 번도 안 춰봤어요. 잘 몰라요. 했더니 이 이모가 다 알려줄게 하면서 저를 끌어당겨 앉는 거예요. 그렇게 어색하게 춤을 추는데 서로 몸이 밀착되면서 저도 모르게 묘한 감정이 일기 시작했어요. 영숙 이모도 그걸 눈치채셨는지 힐끗 제 눈치를 보며 올려다보며 웃더니 귓속말로 정태, 너무 설레 이러는 게 아니겠어요? 그때 마침 정희 누나가 문을 열고 들어오다가 우리 둘을 껴안고 있는 모습을 보고 순간 굳어지더니 휙 째려보고는 그냥 자리에 털썩 앉는 거예요. 그렇게 1분 정도 춤을 추다가 노래방 시간이 다 되어 밖으로 나왔어요. 골목 안쪽에 있는 허름한 호프집 같은 곳에 3차로 들어갔는데 손님들은 거의 야외 테이블에 앉아 있었고 안쪽에는 우리 테이블만 덩그러니 남겨졌어요. 정희 누나가 먼저 영숙 이모, 정태한테 아주 푹 빠졌네, 빠졌어. 유도도 했다는데 힘이 얼마나 좋겠어? 하고 놀리듯 말했고 영숙 이모는 힘이 좋은지 안 좋은지는 겪어봐야 알지 하면서 맞받아쳤어요. 다시 정희 누나가 담배 피는 거 보면 빨대 힘도 장난 아니던데 하면서 서로 저를 가운데 두고 농담하는 분위기가 되었네요. 근데 은근 기분이 나쁘지는 않았어요. 어쩌면 저도 은근히 그런 분위기를 즐기고 있었는지도 모르죠. 술을 마시다 보니 정희 누나가 급한 전화 한 통을 받더니 급하게 가봐야 한다고 하더군요. 그래서 제가 아, 이모님도 같이 가시면 되겠네요 했더니 영숙 이모는 내일 정태 집 근처에 볼일이 있어서 정태가 집 가는 길에 나 좀 내려줘. 나는 그 동네에서 하룻밤 묵어야 돼 혼자서 이러는 거예요. 뭔가 분위기가 심상치 않다는 것을 감지하고 그런데 혼자 그런 곳에서 주무셔도 괜찮으시겠어요? 혹시 위험하지 않을까요? 하고 걱정하는 척 물어봤더니 제 걱정을 호감의 신호로 착각했는지 그럼 정태 집에서 자면 안 될까? 이러는 거예요. 순간 당황해서 아, 죄송해요. 오늘은 집에 친구들이 와 있어서 하고 얼떨결에 핑계를 댔죠. 그럼 근처에 괜찮은 모텔에 내려드릴 테니 거기서 편히 쉬세요. 혹시 무슨 일 생기면 바로 저한테 전화 주시고요. 하고 정희 누나는 먼저 택시를 잡아보내고 영숙 이모와 둘이 택시를 잡아 탔습니다. 모텔 앞으로 영숙 이모를 데려다 드리고 방문 앞까지 친절하게 열어드리고 이제 집으로 가려는데 갑자기 영숙 이모가 정태 잠깐만 하고 저를 붙잡는 거예요. 왜 그러세요? 하고 돌아보니 저 앞에 편의점에서 물 좀 사다 줄 수 있어? 왠지 이런 모텔에 있는 물은 찝찝해서 못 마시겠더라. 이러는 거예요. 속으로 아, 젠장 하면서도 네, 잠시만 기다리세요 하고 편의점에 가서 생수와 숙취해소 음료를 하나 사서 모텔방으로 다시 올라갔죠. 똑똑 문을 두드렸는데 영수 이모가 잠들었는지 인기척이 없는 거예요. 그냥 문 앞에 두고 간다고 문자 메시지를 보내고 막 돌아서려는데 갑자기 문이 활짝 열리더니 영수 이모가 씻었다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자세히 보니 얼굴 화장은 오히려 더 짙어진 것 같고 도대체 뭘 씻었다는 건지 알 수 없었죠. 어쨌든 물과 숙취해소 음료를 건네주니 정태, 혹시 이 이모 걱정돼서 숙취해소 음료까지 챙겨온 거야? 하고 묻길래 네, 내일 볼일 있으시다고 하셨는데 혹시라도 머리 아프고 힘드실까봐 챙겨왔어요. 했더니 정태, 잠깐만 방에 들어와 봐. 이 이모가 정태한테 진짜 할 말이 있어서 그래. 라면서 저를 방 안쪽으로 은근히 유인하는 거예요. 도대체 무슨 말을 하려고 그러시지? 궁금한 마음에 영숙 이모를 따라 방 안으로 들어갔죠.
영숙 이모는 침대에 걸터 앉고 저는 테이블 옆 의자에 앉게 되었어요. 무슨 할 말씀이 있으시다고요? 하고 여쭤보니 영숙 이모가 뜸을 들이다 입을 열었습니다. 너무 이상하게 생각하지 마. 이 이모가 요즘 너무 외로웠는데 정태만 보면 자꾸 옛날에 뜨겁게 연애하던 때가 생각나. 나 진짜 이런 사람 아닌데 가끔은 내 마음을 주체할 수가 없어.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좀 곤란하다는 듯 애매하게 말을 돌려 했는데 영숙 이모가 제 말을 딱 잘라버리며 정태, 아까 브루스 칠 때 보니까 다 티나던데 정태도 솔직히 나한테 어느 정도 마음 있는 거 아니야? 하면서 노골적으로 물어보는 거예요. 그렇게 한참 동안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다가 영숙 이모가 갑자기 단도직입적으로 말하더군요. 정태랑 관계까지는 바라지도 않아. 그냥 이 이모 옆에만 있어줘. 옆에 있기만 하는 건데. 뭐 어때? 나도 남자인데 큰일이야 나겠어? 순간적으로 그런 아니란 생각이 들어 알겠다고 대답해 버렸죠. 그런데 침대에 눕자마자 갑자기 영숙 이모가 저를 덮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모 오늘 딱 한 번만 실수하는 거야. 이러는 겁니다. 저는 한때 유도 선수로 활동했던 터라 웬만한 힘에는 꿈쩍도 하지 않는다고 자부했는데 영숙 이모의 어설픈 누르기 기술은 지금까지 제가 겪어봤던 그 어떤 노련한 유도 선수들의 누르기보다 완벽하게 저를 꼼짝 못하게 만들었어요. 하지만 더 큰 문제는 나도 모르게 몸이 먼저 반응을 하는 것이었죠. 속으로는 그래, 어차피 이렇게 된 거 될 대로 되라지 체념하며 결국 요단강을 건너고 말았네요. 다음 날 아침 뜨끈한 육개장 한 그릇씩 시켜 먹고 아쉬운 작별 인사를 나눴죠. 월요일 출근해보니 정희 누나와 제가 아침 오픈조였는데 영숙 이모가 저만 보면 자꾸 의미심장한 미소를 짓는 거예요. 왜 그러시냐? 하고 물어봐도 아니야, 아무것도 하면서 딴청을 피우는 거예요. 그렇게 며칠이 지나 토요일 저녁 8시쯤 정희 누나에게서 갑자기 전화가 걸려왔어요. 정태야, 나 지금 부평역에서 친구랑 가볍게 한잔하고 있는데 여자 둘만 있으니까 너무 심심하다. 내 친구 꽤 예쁜데 혹시 시간 되면 잠깐이라도 얼굴 좀 비춰줄 수 있어? 혹시나 하는 기대감을 품고 정희 누나가 있는 부평역으로 향했습니다. 정희 누나 친구분은 정말 예쁘긴 했지만 아쉽게도 제 스타일은 아니었어요. 게다가 술에 이미 잔뜩 취해 계시더군요. 아니, 아무리 빨리 달려왔다고 해도 8시 40분쯤 도착했는데 왜 이렇게 술에 취했냐고 물어보니 글쎄 점심때부터 술을 마시기 시작했다고 하더라고요. 정희 누나가 친구분에게 이제 그만 들어가 쉬어. 늦었다 하더니 제게 귓속말로 그럼 우리 친구는 먼저 보내고 우리 둘이서 오붓하게 한 잔 더 할까? 나 오늘따라 술이 엄청 당기네. 이러는 거예요. 속으로 드디어 올 것이 왔나. 친구분은 택시를 잡아 보내고 둘이서 어디를 갈까 고민하다가 딱히 떠오르는 곳도 없고 날씨도 너무 덥고 해서 정희 누나가 우리 그냥 근처에 방이나 하나 잡고 시원하게 맥주나 마실까 하고 제안하는 거예요. 며칠 전 영수 이모와 모텔에서 있었던 야릇한 기억이 머릿속을 스치면서 아, 정유나도 드디어 나에게 기회가 오는 건가? 긍정적인 예감이 들었어요. 사실 영수 이모와 정희 누나는 비교 자체가 안 될 정도로 스타일이 달랐거든요. 영숙 이모도 나름 매력이 있었지만 정희 누나는 키가 조금 작은 것 빼고는 얼굴은 동글동글 귀여운 인상에 몸매는 과장 조금 보태서 마치 김혜수를 연상시킬 정도로 육감적이었어요. 구내식당에 밥 먹으러 오는 남자 손님들이나 거래처 직원들이 정희 누나에게 끊임없이 추파를 던진다는 소문이 자자할 정도로 꽤나 매력적인 여자였죠. 근처 편의점에서 맥주와 소주, 간단한 안주거리를 사서 모텔 방으로 들어갔어요. 방에 들어서는 순간부터 왠지 모르게 가슴이 두근거리고 기대감이 부풀어 올랐네요. 한창 술을 홀짝이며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데 묘하게도 결정적인 순간이 쉽게 오지 않는 거예요. 속으로 하긴 정희 누나는 나름 이 동네에서 인기 꽤나 있는 여자인데 영숙이 모처럼 그렇게 쉽게 넘어오지는 않겠지. 스스로를 다독이며 체념하고 술잔을 기울이는데 갑자기 정희 누나가 뜬금없이 정태야, 나 영숙이 모한테 재미난 얘기 들었는데. 무슨 얘기요? 정희 누나가 얼굴을 붉히며 토요일 을왕리에서 있었던 일 말이야. 이러는 거예요. 벌써 다 알고 있었구나 싶어서 뭘 그런 부끄러운 이야기를 다 하셨대요. 그냥 모른 척 해주시지 했더니 아니, 정태 너는 혹시 나이 많은 여자가 취향이야? 영숙 이모 같은 스타일 좋아해? 하고 장난스럽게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밑져야 본전이라는 심정으로 저는 뭐 저에게 다가오는 여자는 굳이 막지는 않습니다. 하고 솔직하게 대답했더니 정희 누나가 제 눈을 똑바로 쳐다보며 아니, 그럼 내가 정태 너한테 다가가도 안 막을 거야? 하고 농담인지 진담인지 모를 말을 던지는 거예요. 그런데 놀랍게도 정희 누나가 갑자기 정말로 제게 다가오는 것이 느껴졌어요. 그렇게 정신없이 정희 누나와도 요단강을 건너고 나서야 비로소 정신이 번쩍 들면서 이런저런 생각들이 머릿속을 복잡하게 헤집고 다니더군요. 이 일을 회사 사람들은 과연 어떻게 생각할까? 괜히 소문이라도 나면 어쩌지? 하는 걱정도 밀려왔지만 한편으로는 어쩌다 보니 뜻하지 않게 연애 상대가 무려 2명이나 생겼네. 묘한 만족감과 함께 야릇한 흥분감에 휩싸이며 스르륵 잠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날 이후로 정말로 꿈만 같은 생활이 시작되었어요. 토요일은 영숙 이모와 일요일은 정희 누나와 하루하루 번갈아 가면서 마치 비밀 데이트를 즐기듯 정신없이 즐거운 나날들을 보냈습니다. 안녕하세요. 32살 미혼남입니다. 구내 식당 알바는 약 1년 정도 하다가 괜찮은 회사에 취직이 되어 그만두었죠. 하지만 정희 누나와 영숙 이모는 계속 만남을 이어갔어요. 어차피 정식으로 사귀는 것도 아니었고 가끔 카톡 주고받다가 심심할 때 만나 놀기엔 만족도가 엄청 높았거든요. 그러다 하루는 영숙 이모가 자기 딸을 한번 만나보면 어떠냐는 거예요. 그게 무슨 의미냐고 물었더니 내가 혹시 다른 여자한테 장가를 가면 너무 아까울 것 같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일단 자기 딸이랑 소개팅을 시켜줄 테니 만나보고 괜찮으면 결혼 상대로 만나보는 건 어떠냐는 거였죠. 처음엔 너무 황당한 소리에 이 아줌마가 대체 어떻게 생각하는 거지? 내가 아무리 여자한테 해픈 남자긴 하지만 내 인생을 완전 콩가루 집안으로 만들고 싶나? 살짝 기분이 나빠지려 할 때 이모가 휴대폰을 내밀며 딸 사진을 보여주는데 순간 기분 나빴던 게 확 사라졌죠. 생각보다 엄청 미인이었거든요. 딱 봐도 콧대가 엄청 높아 보이고 싸가지가 없어도 남자들이 좋아할 만큼 이뻤어요. 아니, 이렇게 이쁜 딸이 저 같은 남자를 만나주겠어요? 정태가 어때서 내 눈에는 세상에서 제일 멋지구만. 영숙이모한테야 그렇지. 제가 좀 못생긴 편이잖아요. 뭐 남자답게 생기고 멋있는데. 근데 요즘 여자들은 저같이 덩치 크고 우락부락하게 생긴 남자 별로 안 좋아해요. 그건 잘 모르겠고 일단 만나봐. 만나도 잘 안 될 것 같은데 괜히 만나서 차이면 어떡해요. 덩치는 산만한데 걱정이 뭐가 그리 많아. 용감한 사람이 미인을 얻는다 몰라. 이모, 정말 제가 사위감으로 괜찮아요. 후회 안 하겠어요? 응. 정태가 다른 여자한테 장가가는 것보단 내 사위가 되는 게 훨씬 낫지. 그녀가 진정으로 날 아껴준다는 생각이 들어 진정성을 느끼게 되었어요. 그래서 영숙이모 딸과 소개팅을 하였네요. 그녀를 마주한 순간 모든 것이 멈춰버린 듯했죠. 안녕하세요. 저 김민지라고 해요. 어머님께 말씀 많이 들었어요. 환한 미소와 함께 건네는 그녀의 목소리는 마치 봄 햇살처럼 따뜻하고 부드러웠어요. 흰색 블라우스에 검정 스커트를 단정하게 차려입은 그녀는 마치 순정 만화에서 튀어나온 듯 눈부시게 아름다웠죠. 29살이라는 나이가 믿기지 않을 정도로 앳된 얼굴이었지만 깊고 맑은 눈빛에서는 성숙함과 지성이 느껴졌어요. 그녀의 주변에는 마치 눈에 보이지 않는 아우라 같은 것이 감돌고 있었어요. 여성으로서 한창 꽃을 피울 나이라는 표현이 딱 맞았어요. 아니, 오히려 물이 올랐다는 표현이 더 적절할지도 모르겠네요. 흰 블라우스는 그녀의 뽀얀 피부를 더욱 돋보이게 했고 검정 스커트는 군살 하나 없이 매끈하게 떨어지는 그녀의 완벽한 몸매 라인을 강조하더군요. 툭 건드리면 터질 듯한 아찔한 볼륨감은 그녀의 청순한 얼굴과 대비되어 더욱 매혹적으로 느껴졌어요. 첫눈에 반한다는 말이 이런 걸까요? 숨막힐 듯한 아름다움에 압도되어 나는 제대로 말도 잇지 못하고 어버버거렸어요. 사실 저는 그동안 소위 고만고만한 여자들만 만나봤거든요. 물론 그분들도 나름대로 매력이 있었지만 그녀처럼 압도적인 아우라를 가진 여성은 처음이었어요. 그녀의 옆에 앉아 있자니 마치 숙맥이 된 것처럼 어색하고 긴장되었죠. 눈을 제대로 쳐다보지도 못하고 손짓 하나, 말투 하나에도 신경이 쓰였어요. 그런 나의 어색한 모습이 그녀에게는 오히려 귀엽게 느껴졌나 보더라고요. 풋 하고 웃음을 터뜨리는 그녀의 모습은 더욱 사랑스러웠어요. 긴장하신 것 같아요. 편하게 말씀하세요. 그녀는 부드러운 목소리로 나를 안심시켰어요. 그제야 겨우 숨을 크게 쉬고 어색하게 웃으며 네, 처음 뵙겠습니다. 라고 인사를 건넸죠. 그날 우리는 꽤 오랫동안 이야기를 나누었어요. 나중에 알게 된 사실이지만 민지 씨는 꽤나 많은 남자를 만나봤다고 하더군요. 그녀는 솔직하고 거침없이 자신의 연애 경험을 털어놓았어요. 솔직히 말해서 잘생기고 잘 나가는 남자들 많이 만나봤어요. 그녀는 씁쓸하게 웃으며 말하더라고요. 그런데 막상 만나보면 인물값 한다고 해야 하나 바람피는 건 기본이고 조금만 가까워지면 여자한테 함부로 대하고 상처 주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녀의 이야기는 솔직하고 현실적이었어요. 아름다운 외모 덕분에 많은 남성들의 관심을 받았겠지만 그만큼 상처도 많이 받았을 것이라는 생각이 들었죠. 그녀는 덧붙였어요. 저는 아빠를 많이 닮았어요. 외모도 그렇고 성격도 그렇고 그런데 엄마처럼 살고 싶지는 않아요. 그래서 결혼 상대는 정태 씨처럼 가정적인 남자가 좋다고 생각해요. 그녀는 나를 빤히 바라보며 말하더군요. 어머님께 말씀 많이 들었어요. 정태 씨는 착하고 성실하고 가정적이라고요. 세상에나 그녀의 입에서 가정적인 남자라는 말이 나오다니 마치 로또에 당첨된 기분이었어요. 그날 이후 우리는 운명처럼 빠르게 가까워졌죠. 매일 밤 전화 통화를 하고 주말마다 데이트를 했어요. 영화를 보고 맛있는 음식을 먹고 함께 여행을 떠나기도 했죠. 결혼 준비는 순조롭게 진행되었어요. 양가 부모님 모두 우리의 결혼을 진심으로 축복해 주셨고 적극적으로 지원해 주셨죠. 결혼식 날짜를 잡고 예식장을 예약하고 신혼집을 구하는 모든 과정이 마치 꿈처럼 행복했네요. 결혼식에는 정희 누나도 참석해 주었어요. 우리 정태, 결혼 진심으로 축하해. 누나는 환하게 웃으며 내 어깨를 두드리더라고요. 민지 씨 정말 예쁘고 착해 보이더라. 너 정말 좋은 신부 얻었어. 누나, 이렇게 와줘서 정말 고마워. 정태야, 누나가 진심으로 하는 말인데 내게 딸이 있었더라면 나도 정태를 사위 삼고 싶었을 거야. 그녀의 말에 기분이 좋으면서도 어딘가 모르게 뭉클해졌어요. 앞으로 민지 씨랑 행복하게 잘 살아. 무슨 일 있으면 언제든 누나한테 연락하고. 영숙 이모와 정희 누나도 우리의 행복을 진심으로 기뻐해주고 있어요. 영숙 이모는 내가 딸 하나는 정말 잘 뒀지 라며 자랑스러워하시고 정희 누나는 가끔씩 저희 집에 놀러와 맛있는 음식을 해주며 응원해준답니다. 두 사람 모두 저에게는 정말 소중한 인연이에요. 가끔씩 민지와 함께 처음 만났던 구내 식당 앞을 지나갈 때면 그때의 설렘과 떨림이 다시 느껴지곤 해요. 만약 그때 영숙 이모의 제안을 거절했더라면 지금의 행복은 없었겠죠. 정말 운명처럼 만난 민지와 함께 앞으로도 웃음이 끊이지 않는 행복한 가정을 만들어가고 싶어요. 우리의 사랑 이야기는 지금부터가 진짜 시작이니까요. 사랑은 삶의 가장 큰 행복이다.